이게 저희 아파트 외관이고요. 이 앞에 바로 주차장이 있어요. 주차장은 이렇게 보시면 이게 차고인데 돈을 추가로 내면 사용할 수 있는 차고가 또 있고요. 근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주차장 공간이 이쪽에도 있고 건물 뒤쪽에도 있어서 굳이 차고를 이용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차고는 저쪽에도 있고요. 저희 아파트는 pet friendly 아파트라서 동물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배변 봉투가 따로 입구에 있더라고요. 그리고 입구는 장애인을 위해서 이런 버튼이 마련이 돼 있는데 누르면 자동으로 열리고요. 불편함. 그리고 문은 비밀번호를 눌러야만 들어갈 수 있어요. 자, 여기가 거실입니다. 현관 들어오자마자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이쪽 공간으로 옷장이 하나 있어요. 캐나다의 하우스는 제가 안 살아봐서 모르겠는데 콘도랑 아파트에는 저렇게 옷장이 방마다 구비가 돼 있더라고요. 이케아에서 사온 가구들. 저희 집 인테리어의 메인은 뭐죠?
고양이?
<laughs> Minimal life. 아무것도 없어요. 가구가 요거 말고는. 안녕 레이. 그리고 이거는 patio예요. Patio인데 저희는 자전거를 놔뒀고요. 타이어도 있긴 한데 patio에는 물건을 많이 놔두면 안 된대요. 이게 소방법에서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바깥쪽에는 오, 오늘 엄청 추워. 날씨는 짱 좋은데. 그리고 저 건너편에 차 지나다니는 거 보이시죠? 저기 고속도로예요. 고속도로고 저쪽이 이제 주유소나 커다란 마트 같은 게 있고요. 그리고 바로 앞에 주차장. 추우니까 문 닫읍시다.
가끔 patio에 의자나 테이블 놔두고 여름에 앉아 계시는 분들이 있대요. 레이, 안녕. 미자. 응. 거실은 요렇고요. 그리고 저희 아파트는 에어컨이 달려 있어요. 에어컨이 달려있는 아파트가 정말 흔하지 않아요. 저희 아파트는 지어진 지 얼마나 됐죠?
1년이 좀 안 됐지?
저 1년이 좀 안 됐으면 신식이지, 그지?
엄청 신식이지.
네, 여름이 그렇게 덥지 않아서 에어컨을 쓸 일이 있을까? 모르겠어요. 토론토에서 살 때는 에어컨 쓴 적이 없었거든요. 그리고 여기가 저희 주방이고요. 보이시는 가전제품들 다 딸려있는 옵션이에요.
밥솥 빼고.
<laughs> 밥솥 빼고. 밥솥은 한국에서 가져온 거. 그래서 냉장고, 전자레인지, 전기레인지, 식기세척기까지 전부 아파트에 있는 옵션이고요. 캐나다는 가스레인지 잘 안 써요. 그래서 전기세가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저희 식탁 공간 있고, 여기 작은 문이 팬트리예요. 요즘 짓는 아파트에는 팬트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열어보면 그냥 단으로 이렇게 착착착 돼 있어서 물건 수납하기가 되게 좋아요. 자, 닫아주세요. 그리고 여기를 지나면 저희 안방, 침대, 협탁 다예요. 왜냐하면 여기도 클로젯이 있어서 붙박이장이 있어서 충분히 수납할 수 있거든요. 옷도 우리가 옷이 많이 없기도 하지만 이렇게 열면 다 걸어둘 수 있는 게 있고요. 왔는데 왜 침대 위에 안 눕냐고? 미자르는 저희가 같이 침대에 눕는 걸 제일 좋아해요. 하지만 지금은 아니야. 요게 히터예요. 캐나다는 당연하게도 한국처럼 너무나 훌륭한 온돌 장판 같은 거 없고요. 이 히터는 전기로 돌아가거든요. 전기로 난방을 하는데 그냥 따뜻한 바람 계속 나와요. 뜨거워. 근처에 있으면 뜨거운데 멀리 있으면 추워.
건조해지고.
건조해지고. 한국이 진짜 온도는 짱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바로 나와서 보이는 문이 세탁실.
세탁실에는 세탁기, 건조기, 그리고 저기 있는 탱크가 hot water tank예요. 그러니까 저게 있어야 뜨거운 물 쓸 수 있고요. 그리고 팬 시스템이 있더라고요.
근데 어떻게 쓰는지 몰라.
여기 있는 가전제품도 다 옵션이에요. 캐나다 아파트에는 대부분 공용 세탁기를 써요. 이렇게 개인 세탁기를 주는 아파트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근데 이 아파트에 들어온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개인 세탁기가 있다는 점. 예전에 집 구하면서 봤던 아파트는 6가구인데 세탁기 하나 쓴다고 <laughs> 별로 쓰고 싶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작은 문이 또 추가로 있는 팬트리. 네, 저희는 그냥 이것저것 공구나 잡동사니 같은 거 넣어두는 데 쓰고 있어요. 그러니까 공간 활용이 되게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쪽이 화장실. 캐나다 화장실은 건식이에요. 바닥에 물 빠지는 거 없어요. 수납 공간 되게 많은 편이에요. 그러면 이제 마지막 방. 컴퓨터 방 겸
고양이 화장실 방.
고양이 화장실 방이라니 <laughs> 이렇게 부르주아일 수가 <laughs> 로 쓰고 있는데 누군가는 여길 침실로 또 쓰겠죠. 사이즈가 안방이랑 똑같아요. 그리고 역시나 붙박이장이 또 있어요. 방마다 다 있어요, 그냥. 마야 또 찌쩍대러 왔구나. 그리고 저희 집은 남향집이라서 보면은 저쪽에 햇빛이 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가 동쪽, 이렇게 해서 서쪽. 그래서 집은 남향이라서 햇빛이 진짜 따뜻해요. 캐나다는 햇빛이 좀 많이 뜨거운 편이에요. 그래서 추운데 내가 만약에 바람만 별로 없고 실내에 들어가 있으면 굉장히 더워요. 겨울이라고 할지라도. 네, 방향에 따라서 딱히 집이 더 비싸거나 싸거나 하진 않는 것 같아요. 남은 게 뭐죠?
끝.
끝인가요?
음.
저희가 살았던 콘도는 방 하나, 거실 하나, 화장실, 세탁실, 부엌, patio 이렇게 구성이 돼 있었어요. 건물 내에 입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작은 수영장이랑 헬스장이 있고요. 24시간 경비원이 항시 상주하고 있어요. 렌트비에 대해서는 다음 화면에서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.